사장님, 밥 시켰어요?
응? 응. 장갑 끼고 해, 아리나.
손 이게 편한데?
야, 부모님이 자식 알바 보내서 손 터서 오면 마음이 어떻겠어. 장갑 끼고 해. 장갑 끼고 해.
아, 네. 잠시만요.
열심히도 찍는다.
<laughs> 사장님, 일 다 해요?
예전에 했었는데 요즘엔 안 해.
왜요?
나이 들으니까 굳이 해야 되나 싶더라고.
사장님이 지금 몇 살이라고 했죠?
31.
아직 어리네.
야, 어이가 없다. 20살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.
사장님 얼굴이 젊잖아요.
고맙다.
사장님, 저 잠깐 전화 좀 받고 갈게요. 사장님, 진짜 죄송한데 갑자기 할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고 해서.
저녁 장사를. 잘 지냈어?
네. 저 얼른 옷 갈아입고 올게요. 사장님 이거 밑에 넣어놓을게요.
응. 고생했어.
사장님도요.
들어가 봐.
사장님 저희 소화시킬 겸 좀 걸을까요?
춥지?
감사합니다.
뭐 저기 앉을까?
사장님 어떻게 지냈어요?
나 뭐 잘 지냈지. <laughs> 너는?
저도 잘 지냈죠.
뭐 만나는 사람은 있어?
있었죠?
있었죠? 는 뭐야?
동갑이었거든요. 한 6개월 정도 만나다가 최근에 헤어졌어요.
오, 6개월?
뭐야, 6개월 무시해요?
야, 요즘 6개월은 6년이야. <laughs>
근데 사장님, 그때 저 깠을 때 있잖아요.
야, 그때는 미안하다.
네, 괜찮아요. 근데 그때 저 하고 싶은 말이 꼭 있었어요.
응?
처음엔 사장님이 성숙해서 일할 때 진지한 모습이 멋있어서 그리고 배울 점이 많아서 그래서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니었어요. 아니 근데 어떻게 탕후루를 한 번도 못 먹어봤을 수가 있어요?
아, 나 안 먹어, 진짜로.
아, 한 입만요. 아, 제가 사왔잖아요.
아, 너무 단데.
어때요? 맛있죠?
진짜 맛있는데?
진짜 맛있죠?
어, 나 단 거 좋아하네. 어, 왜 이렇게 맛있어?
아, 다 드세요 그냥. 그냥 사장님이어서 좋아했어요. 그냥 그렇다고요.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. 이제 갈까요?
그래. 오늘은 택시 잡아줘도 돼?
사와줘요. 나 봐봐. 나 없으니까 돈 또 막 싸나.
야, 근데 이제 아주 그만뒀다고 반말을 하네? 응?
아니 이 정도면 반말할 때 됐죠 솔직히.
이제 뭐 곧 있으면 오빠라고 부르겠다?
오빠라고 하면 안 돼요?
안 되지.
<laughs> 왜요?
10살 차이인데 뭐 오빠야.
아.
어서 오세요.
여기 스타벅스 아닌가요?
아니 뭐 글자 못 읽으세요?
진짜. 꼭 내가 오게 만들지.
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오빠는?
응, 그럭저럭.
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본편에 없는 못다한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